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아카데미 김선재 대표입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님들 반갑습니다. 11월 2일 일요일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또 월요일 준비할 수 있는 대응 방송 아침 이른 시간부터 중요 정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큰형님 따라서 동생들도 신고가 행진을 하고 있죠. 삼성그룹은 정말 잔치집이에요. 삼성전자가 여러분들 반도체 섹터에서 완벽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줬고, 삼성물산, SDI, 삼성중공업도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양호한 실적의 이 모멘텀, 앞으로 미래 가치 산업에 관련된 부분이죠. 이미 조선업 관련된 부분은 4년에서 5년 만에 이 빅사이클이 찾아왔고, 반도체 다음 어디라고 설명을 드렸죠, 여러분들? 바로 조선업입니다. 이 마스가 사업 그리고 MRO 수주까지 엄청난 상승의 모멘텀을 꾸준하게 뒷받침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완벽하게, 그리고 삼성중공업, SDI 같이 동반그룹의 상승의 모멘텀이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금요일에 종가 마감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자, 이 거래의 삼성중공업, 이게 바로 여러분들 바로 세력들의 움직임, 정보와 자료, 공매도, 그게 바로 핵심 포인트예요. 마스가 사업 일정들은 제가 모든 내용 안내를 좀 드렸죠. 자, 이렇게 마이너스 2거래를 떨어지는 이유는 주도주의 과정에서 섹터의 순환매가 긍정적으로 이루어졌고, 자, 이거 엄청난 기대가 많잖아요. 지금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도 여러분들 12조 원이라는 실적 발표가 나왔죠. 당일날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됐어요. 그만큼 내가 일반적으로 단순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올라가지 않는 게, 왜? 외인의 자금들이 엄청나게, 그리고 막강한 정보와 자금력을 갖고 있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바로 여러분들 타이밍상, 타점상, 그래서 오죽하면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런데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명분은 이 구간의 물량택의 지지라인으로 변경이 되는 기술적 반등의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왜? 재료 소비의 이슈가 없고 앞으로 나와 있는 잠정이익 수주들이 끊임없이 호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11월의 일정만 여러분들이 체크하셔도 충분히 현명한 투자의 발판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충분한 정보와 자료 뒷받침될 수 있는 구간 11월 2일 일요일, 여러분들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영상을 안내드리고 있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대형 호재 소식까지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고들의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여러분들에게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정말 4천 시대를 넘어서 5천 시장까지 완벽한 부활의 서막을 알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기회가 왔을 땐 분산 투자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제가 10월 32일 금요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요. 오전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 시지트로닉 429270에 대한 종목명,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1차 매도 오늘은 100% 상한가 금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충분히 꾸준한 익절 만들어 가시고 추가 타점에 대해서 제가 3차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는 아니지만 국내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전력 반도체 양산에 성공을 했습니다. 대기업 대형 수주의 상승 모멘텀이 완벽하게 우리 시지트로닉의 동반 상승 역량을 충분히 마련해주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안내를 드렸고, 자, 오늘의 전체적인 코스피 시장 연일 또 4100선까지 돌파해주면서 어제에 나왔던 차익 실현을 그대로 다시금 끌어올리는 자리, 정말 대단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시지트로닉에 대해서 여러분들 10월 31일 금요일 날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고, 오늘 갭상승의 구간도 크게 나오지 않으면서 여러분들 반도체, 시지트로닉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라는 거죠. 자, 오늘 상한가 모두 다 축하드리고 같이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제가 항상 뭐 15%, 20%좀 안전하고 꾸준하게 입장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100%의 상한가 종목도 수급, 재료, 이슈, 발표가 모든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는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겠죠. 오늘 같이 저와 같이 시청하신 모든 분들, 상한가 수익 만들어 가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살아났을 땐 우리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도 일괄 발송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8시 30분에 매일 아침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꼭 챙겨 나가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천여 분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엄선된 종목을 받고 계시고, 당연히 무료 정보고 이미 문자를 받고 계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요? 중복 메시지 안 보내주셔도 됩니다. 꾸준하게 받아가시면서 매수 매도 여러분들이 편하게 반복하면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시면 되겠죠. 자, 제가 문자 발송이 정확하게 천여 분까지밖에 자동 발송이 되지 않다 보니까 이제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시장이 살아났을 때 너도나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것 같은데 실제로 나의 계좌의 운용은 크게 변동이 없다. 이게 무슨 얘기죠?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들이겠죠. 화면에 주식 아카데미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입니다. 주식 전문 유튜버로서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정보 전달 역할을 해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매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8시 30분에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에 아우르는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우리가 익절 꾸준하게 만들어 가지고 추가 타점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회가 지금 있죠. 그 기회를 여러분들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4년 만에 코스피가 5천 시대를 향해 가고 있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의 완벽한 부활에 앞서서 국내 최초 양산 제품들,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을 엄선하고 선정하는 것도 노하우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010-8037-4900번 매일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모두 다 매일매일 8시 30분에 시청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에게 일괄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안내드린 정보는 100% 무료 정보니까 여러분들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주식 유튜버로서 왕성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의 주요 정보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집중 있게 시청해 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이 핵잠수에 대한 건조까지 승인이 나면서 지금 한화오션, 이 HD 현대중공업 그리고 삼성중공업 역시 마찬가지죠. 이 구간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60조 원짜리 규모예요. 가장 빠르게 이러한 잠정 내역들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겠죠. 섹터별의 순환매를 살펴보시게 되면 젠스나 에이펙 경제회담이 나오면서 이 국내 AI, 인공지능 휴머노이드에 관련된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서 로봇, 자율주행 그리고 인공지능 AI. 제가 오늘 안내드렸던 정보는 반도체 상용화 국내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고 이러한 수익들의 구간이 여러분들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이죠. 또 월요일에 종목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엄선된 종목 우리 삼성중공업 주임들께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의 재료도 충분하겠지만 분산 투자의 기회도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잠시 멈추고 매일 안내드리는 종목 체크 맞춰 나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수익 만들어 가신 삼성중공업 주임들 상한가 모두 다 축하드립니다. 자, 거래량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겠죠. 지금 이미 빌드업을 하면서 올라가는 과정이 상한가 금액까지 돌파를 해줬고 2% 차익 실현이 나왔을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더 많은 기대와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나왔겠지만 이 와중에 이렇게 담아냈던 물량들이 빠지는 거예요. 기존에 담았던 물량 차익 실현, 담았던 물량에 대한 차익 실현이 나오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올라가는 과정에서 아주 현명하게 담고 차익 실현 잘 맞춰 나가셨다. 설명을 꼭 드릴 수가 있겠죠. 자, 일별 주가를 보시게 되면 외인의 보유 비중이 여러분들 31.81%, 지금 차익 실현하고 다시금 프로그램으로 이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 올렸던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겠죠. 자, 그러면 세부 일정들이 이미 증권가에는 무한대로 쏟아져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투자전략 보고서 4분기 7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11월의 일정, 마스가 이제 세부 일정들이 나왔고요. 이 구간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7년차 증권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7개의 증권회사에서 나온 자료들, 이거 주단위로 제가 항상 주봉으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11월의 일정만 체크하셔도 여러분들 잠정 이익 관련된 구간, 수주, 이 주가의 상승의 원동력이 여러분들 13번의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내용적인 부분만 체크해 보시더라도 어떻게 하실 수가 있죠? 미리 준비를 하실 수가 있어요. 즉 매수와 매도의 현명한 타이밍을 잡아나가실 수가 있겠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마냥 올라갈 것 같아도 횡보를 하고 떨어질 거 차익 실현 뺐더니 또 overshooting 장대 양봉을 그리는 게 주식의 흐름이겠죠. 여러분들도 분명히 알고 계시겠지만 이제 국내 시장은 완벽한 상승세의 추세가 연결이 되면서 이제 안전한 내비게이션이 필요하다. 아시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요즘 이렇게 내비게이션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목적지까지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두 장의 보고서, 이제는 정보와 자료가 없이는 절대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기가 힘들다. 왜? 상승이 많이 됐고 공매도, 세력, 외인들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할 거기 때문에 관심 센터일수록 정말 유별날 정도로 주가 올라가지 못할 때마다 끌어내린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010-8037-4900번 남겨놔드렸습니다. 우리 삼성중공업 주인들 이렇게 삼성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두 장의 보고서 모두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천천히 5분에서 10분 정도만 체크해 보십시오. 공 하나가 붙어나갈 수 있는 연내에 충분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삼성중공업의 재료라는 겁니다. 010-8037-4900번 삼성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겠죠. 무료 정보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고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자, 이미 이렇게 발빠르게 주식 아카데미에서 시황 브리핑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죠. 이제 11월 새로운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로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소통방 아직 입장 못하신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께서는 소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010-8037-4900번. 자, 무료 링크 빠르게 발송해드리고 24시간 여러분들 시청하시는 그 어느 시간에도 자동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체크 맞춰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종합이 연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에이펙 회담에서 어떠한 일정이 있었죠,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이재명 대통령이 만들면서 젠슨황이 힘을 실어주는 특급 프로젝트가 발표가 됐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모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특급 선물 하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형 AI GPT에 대한 구간에서 자그마치 여러분들 1조 245억이라는 정부 지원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모두의 AI에 1조 245억을 투입을 했죠. 챗GPT 95% 구역이 목표입니다. 지금 GPT 관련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실사용이 되면서 국내 자국의 GPT를 만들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과 이재용 회장이 힘을 합심했죠. 자, 새로운 AI 시대를 예고한 이재명 정부가 앞으로의 전략 구간에 공약에서 100조 원 규모입니다. 여러분들 엄청나다라는 거예요. 대통령실에서도 마찬가지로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이 챗 GPT에 대한 개발을 포석을 하면서 정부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삼성과 직접 미팅을 하면서 인수합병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예요. 그게 바로 M&A의 거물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죠. 휴림로봇이 여러분들 자그마치 소문으로만 10배의 상승을 했고 결국에 레인로보틱스가 어떻게 됐죠? 인수합병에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이 완벽한 자리에 수익 구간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바로 상승 여건의 모멘텀이고 우리가 이러한 내용을 미리 알고 선정을 하셔야지만 M&A 큰손 삼성이 돌아왔죠. 자, 그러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차세대 휴머노이드, 지금 로봇 관련된 주가 연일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정부 정책 지원 발표 그리고 이재용 회장이 힘을 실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인수전에 뛰어들었을 때 우리는 미리 선점할 수 있다라면 충분히 현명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 현명한 가이드가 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시황이 섹터가 살아나면서 여러분들에게 황금주에 대한 구간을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 맞춰 나가셔야 됩니다. 이미 세력이라고 불리는 외인들이 200만 주를 대량 매집에 들어갔고 급등 모멘텀의 이유가 첫 번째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완료했고 국내 유일에 대한 제품 공급입니다. 둘째는 챗GPT 수혜를 정부 정책 지원으로 이미 시작이 됐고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이죠. 탄소 저감 제품까지 사용을 하면서 대량 거래량이 폭발을 임박에 앞두고 있고 급등 조건의 상승 모멘텀을 모두 다 갖췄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미 투자에 대한 구간을 해주고 있고 기본적으로 있었던 챗GPT의 코난테크놀로지, 이미 여러분들 반도체 핵심 소재 기업으로 몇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1600%가 상승을 했고 이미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미 대규모 추가 공장 증설까지 완료를 했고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가 워낙에 큰 사이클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대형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조용한 매집들이 일어나 주고 있고 이미 전 세계 top5 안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생산 라인까지 갖추면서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할 수가 있겠죠. 자, 단 우리나라의 한 개 도시 일부만 적용해도 바로 수십조 원대 대도약이 펼쳐지는 구간, 이미 200만 주를 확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코난테크놀로지가 여러분들 저점이 8,400원에서 단기간 채 한 달도 되지 않은 과정에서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9배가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고 이러한 구간이 우리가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된다. 자, SNS텍 역시 마찬가지로 1600%가 단기간에 1875원짜리의 종목이 63,000원까지 완벽한 상승의 모멘텀을 그려줬죠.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준비하시고 맞춰 나가셔야 될 황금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단돈 몇천 원대 종목으로 강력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미 여러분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꼭 수익을 만들어 가셔야 되겠죠. 화면에 김선재 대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010-8037-4900번 문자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우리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종목명 그리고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 완벽한 익절 금액까지 보유기간은 최소 1개월에서 최대 3개월입니다. 최소 10배에서 20배까지 그리고 30배까지 여러분들 하반기 안전한 경제자산 마련하시는데 완벽한 강력 추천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특급 선물이기 때문에 숫자 1 간략하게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나가시면서 제 영상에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성공 투자 수익 실현에 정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010-8037-4900번 여러분들과 저만의 시그널 간략하게 숫자 1번 남겨주시면 되겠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